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바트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층간소음 상황극 할 건데요. 오늘의 게스트는 두둔 누구실까요? 아이, 칼을 드죠. 아, 맞다, 이거. 아! 아! 야, 이거 칼 어떻게 꺼냈냐? 야, 뒤질래, 이거? 야, 이거 쓰지 마, 그러면. 네, 오늘의 상황극은요, 바로 층간소음 상황극인데요. 아, 칼 들지 말라고. 니도 한 번 더 때려봐. 아, 아파. 아, 잠깐만.
한번 피브이피 하실래요?
어. 아니, 아니.
한 번만, 한 번만요. 한 번, 한 번만요.
아, 싫어, 싫어, 싫어. 안 돼.
한 번만요.
아, 상황극 찍어. 아씨.
한 번만요.
너 용담기 하지 말고.
한 번만요.
일단, 야, 용담기 하지 말고, 빨리, 사- 빨리 사연 찾자고, 진짜. 십 분 안에 찍어야 된다고. 네, 오늘은 층간소음 상황극, 오늘의 게스트는 모코고요. 어, 모코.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
아, 오늘은 내가 이사 오는 날. 아, 오늘 이, 아, 이, 오늘 이 아파트에서 사는 날. 아하. 아, 맞. 여기서는, 음, 관리 아저씨는 어디 갔고, 어, 저기가 관리실. 저기가 관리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 내 집은 사 층에서 왼쪽이라는데. 올라가 볼까? 사 층이 어디지? 여기가 일 층, 이 층, 삼 층, 어, 사 층 여기네. 자, 그러면, 아, 아, 맞다. 하지만 내 집을 갖고 왔다는 사실이 별로 없지만, 작업대 바로 설치. 이, 아. 아, 침대가, 어, 무거워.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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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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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밀기도 힘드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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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기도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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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그러면, <coughs> 뭐 먹을 건 <laughs> 없지만, <coughs> 이 사는 분들한테는 인사 좀 해볼까? 인사로 출발! 따단. 똑똑똑!
안녕하세요!
똑똑똑!
안녕하세요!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저 실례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 제가 밑에 새로운 분, 새로, 아, 뭐라 해야 되냐. 이사 왔는데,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이제 내가 볼까?
쓱싹, 쓱싹.
하지마. <laughs> 어, 어, 문 열려져 있네? 아, 이제 자기나 해볼까? 이제 낮잠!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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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아니, 아니, 아니. 뭐지, 뭐지? 어? 아! 아, 미치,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진짜.
에에에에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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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아, 이거 진짜, 씨. 아이씨, 이거 안 되겠어.
예!
이. 저기요!
네?
너무 시끄러워요!
저희 집 다이아 칼로 음식 썰고 있었다고요.
아, 멋있었는데 무슨, 쿵쾅쿵쾅 소리가 나요!
원래 뭐 저희 집은 그래. 원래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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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요. 저는 네?
다음부터 하지 마세요. 아, 진짜. 나 진짜 쿨 자고 있었는데, 아, 씨.
쿵쾅 쿵쾅
아, 진짜. 아, 이제 자기는 해볼까? 자기는 해볼까?
쿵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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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 시끄러, 씨. 아, 진짜 밤 다 돼가는데 왜 계속 시끄러운 거야? 아, 진짜 이제 마지막 충고 줘야겠다, 진짜.
예.
아, 좀, 지켜, 지켜, 지켜. 하지마, 하지마. 저기요!
에?
좀 시끄럽다고 하지 말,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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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고, 진짜.
부엌칼로 저녁밥 만들고 있었다니까요.
네, 알겠어요.
부엌칼로 저녁.
이제 다음부터 하지 마세요.
저희 집 원래 부엌칼로 어, 빽! 막 이렇게 막 썰고 그래요. 큰 소리 나게.
그 마지막 충고입니다. 이제, 이제 자세요, 좀 이제.
에?
자세요.
네.
아, 진짜 시끄럽네, 씨. 이제 자야겠다. 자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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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씨. 야, 시끄러워! 야, 아유, 잘됐다. 아이, 담배네. 음, 또 서요, 아유, 아이씨.
저기요!
예?
하, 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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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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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저 원래 아침 방식이에요, 이게.
아, 이제 하지 마요.
네?
아이, 진짜, 시끄럽네, 진짜. 아, 그러면 이제, 담배 좀 피워 가볼까? 담배 피러 가볼까?
<laughs>
음, 담배 좀 피러, 이제 담배 좀 피워야겠다. 어, 상자 있네. 오, 근데 이거 필요 없잖아. 저지 가품이야.
아, 나도 내려가야지. 아이고, 상쾌한 아침이다. 담배 필 때는 역시 이렇게 큰 소리를 내며 피워야지.
아, 이제 버려야겠다. 아, 미안해. 나 다시 들어왔잖아. 으아. 이제 내려가 볼까? 내려가야지. 근데 갑자기 불이 번지기를 시작했다. 불이 번지면서 아파트 옥상에 불이 가득해졌다.
수구려?
어! 뭐야? 뭐야? 아까 저 어떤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뭐지? 한번, 뭐지? 어, 이 위층 사람은 괜찮나? 한번 내려가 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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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저거 철불가 뭐야? 어, 이득, 이득? 이득, 이득? 어, 아무, 아무것도 아니겠지? 이득, 이득? 아싸. 저기 위층! 저기 위층!
네?
어딨어요? 밑에 있네. 잘못 올라왔네. 저기요. 여기 아닌데? 어디세요?
여기요!
어디요? 어, 위에, <laughs> 위에네요.
여기요! 여기요!
네, 저기요. 아까 무슨 이상한 소리 들렸지 않았어요?
전 자고 있었어요. 아니, 자고 있다는 게 아니고, 그냥 요리하고 있었다고 할까?
네. 아, 그래요? 한번 나와봐요. 어떤 이상한 소리 들었거든. 왜 여기 철블럭 있어요? 뭐지, 옷장으로 한번 올라가봐요.
네.
어, 뭐지? 저 아까 좀 진짜 무슨 이상한 소리, 뭐 펑 터지는 소리, 아, 이 사다리 뭐죠? 이 사다리 뭐지?
위에 올라갈 수가 있네?
뭐야, 이거? 왜 터져있어?
여기 폐아파트인가요?
뭐야, 이거? 이거,
폐아파트다!
어, 뭐야, 이거?
그리고 이 라이터는 뭐죠?
어?
라이터!
아, 그, 불, 이거, 우리 담배 폈잖아요. 불, 불, 불!
어!
뭐야, 이거, 그리고.
여기 폐아파트 아니에요?
아, 아, 아까 제 목소리 올라왔을 때 괜찮았는데? 뭐죠? 뭐지, 뭐지?
이게 바로 유령의 변화라는 것입니다.
아, 뭐래요? 아, 뭐, 이거, 이거, 이거 관리실에 알, 알려보죠, 이거.
관리실에 사람이 없어요.
아, 맞다. 사람 없지? 음, 이거 터졌는데?
관리실도 가출해가, 관리실 가치, 가출해가지고 나갔어요.
이거 뭐냐, 이거?
그리고 여기,
이거 좀, 이거 좀 있으면 터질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중심에 이른 것 같은데?
그리고 아, 제가 여기 아파트 전설을 하나 알려드리죠.
아, 조용히 하세요. 뭐, 어쨌든, 뭐, 이 집에 못 살겠네. 님 집 위에도 터졌으니까. 뭐, 반대쪽 아파트도 있으니까.
옆,
맞다, 저기 안 되구나. 돈 내야 되구나.
아!
아, 이거, 집 어떡해. 저 이 집, 이 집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우리, 이 집이요?
우리 어떻게 살아요?
밑에서 살면 되죠?
밑에서 사, 어떻게 살아요?
밑에 방이 좀 있잖아요.
그럴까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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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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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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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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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깐만. 아, 아,
저 여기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제 주문으로 한번 빠져나가 보죠. 야!
올라오면 되지. 저기요.
네.
저희 집 잃었어요.
이제 어떡하죠? 그냥 이 집 팔을래요? 그래가지고 그,
팔 수가 없어요. 이거, 이거 아파트예요. 저 돈이 이제 철개 열여덟 개밖에 안 남았는데.
전 철블럭 여섯 개밖에 안 남았는데. 옆에 집이 있어요!
가자! 여기야! 가자!
아, 저기구나.
가자, 가자! 우와! 이제, 이제 여기는 내 거다!
나도 내 거다!
입구가 어디지? 아, 여기구나. 저기 앞이구나. 우와, 들어와서 살자. 아, 뭐야. 이 집 왜 이렇게 어둡죠?
어, 저 왜 이러죠? 봐봐요. 이거 한번 봐봐요.
하하하하. 들어오지 말라는 거다.
저는 그냥 어디 있을까요?
아싸. 여기는 내 집.
네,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면 부탁드립니다. 모코야, 오늘 상황극 어땠어?
네?
좀 그래?
네. 그리고 우리 만약에 구독자가, 제가 하나 알려드릴 공지에 만약에 우리 구독자가 오십 명이 된다면 다른 팀원들하고 한번 저희 멤버들하고 붙어보겠습니다.
아, 그럼 근데 그게 어렵지. 신청해야 되니까. 아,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그 다음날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오십 명 되면 이벤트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그 이벤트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 이상 비제이 바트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비제이 바트였습니다. 따, 아! 끝!